꿈속의 얼굴.
자, 보세요. 어, 눈 화장의 핵심은 이 마스카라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메이크업 교실에서 꼭 알아둬야 할 것은, 네, 받아 적으세요. 예. 마스카라는 에, 십 회 이상 칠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간혹 보면은 이 아랫 눈썹은 마스카라를 안 하는데 이럴 때는 이 마스카라를 세로로 해서 봐. 자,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어때요? 눈매가 좀 또렷해 보입니까?
네.
네. 자, 그 다음, 음, 이 코를 높게 보이게 하는 메이크업을 하겠어요. 아, 거기 앞줄에서 세 번째 잠깐 나올래요?
선생님, 저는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수강생들 다 모델 하는데 뭐가 어때서 그래. 자,
네.
어, 코가 높아 보이기 위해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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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으세요. 응? 자, 보세요. 코가 높아 보이기 위해서는 이 코 주위를 이렇게, 자, 갈색 아이섀도우를 이렇게 칠해주는 겁니다. 자, 어때요? 이 학생 코가 좀 높아 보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이거 코가 너무 낮아서 갈색 아이섀도우를 발라봤자 표가 좀 안 나네요. 이 학생은.
아이, 그러길래 선생님, 제가 모델은 죽어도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누구나 학생 코가 이렇게 낮은 줄 알았나? 멀리서 잘 안 보이잖아.
아이, 속상해. 내 코는 누굴 닮아서 이렇게 낮은 거야.
아야, 아, 너 이럴 수가 있냐?
너무 화내지 마.
아, 우리 친구라며. 아, 너 그러면서 나만 빼놓고 니들끼리 미팅을 가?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너부터 해준다니까.
임마, 너, 너 거, 그런 거짓말한 게 지금까지 몇 번째냐?
아, 지금까지 사정이 그렇다 보니까 너만 빠진 채로 미팅한 거지만 앞으로.
아, 그냥 솔직히 말해. 너, 씨, 내 얼굴 때문이지.
아, 무슨 소리 하려고 그래. 아니야, 그거는 절대로 아니야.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는 속담도 모르냐?
너 무슨 얘기 들었어?
그래. 뭐 내가 나가면은 니들 레벨까지 떨어지니까 나만 빼놓고 미팅 나가는 거라며?
아니야.
더 이상 부정하지 마. 내 눈이 이렇게 작으니까 니들이 그러는 거 다 알아.
어?
그래도 너같이 큰 눈은 안경을 써야 되지만 나는 양쪽 다 이 점 영이다.
나도 너하고 나가고 싶었어. 하지만 애들이 말리는 거야. 저번에도 너하고 같이 미팅 나가서 그림 망쳤다고.
자식들 의리도 없이.
너 너무 너무 화내지 마. 걔네들이 원래 그런 녀석들이잖아, 그치?
성훈이 네가 더 나빠 임마.
아이고.
아, 들어와요.
그, 예, 의사 선생님, 전 정말 심각해요.
아, 우선 앉아요.
제가 여기 왜 왔는지 딱 보니까, 아, 예, 제가요, 여기 왜 왔는지 딱 보니까 아시겠죠?
앉아요, 앉아. 글쎄, 앉아서 얘기합시다. 네.
예?
음, 턱 깎으러 왔죠?
아니요.
네?
제 턱이 그렇게 길어요?
솔직히 말하자면은 그렇게 짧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여기 온 건요.
아, 알았어. 말하지 말라니까. 눈 하러 왔죠? 눈.
아니요. 그래도 속쌍꺼풀은 있는데 보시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면 좋지.
저는요, 그냥 코만 하려고 왔는데요.
코요? 에이, 에이, 일로 와봐요. 어디 봅시다.
예.
좀 심각하구만.
너무 낮죠, 선생님?
아니, 낮은 것뿐만이 아니라 코 길이가 너무 짧아가지고 수술하기가 좀 힘들겠어.
예? 정말 그래요?
거기다가, 거기다가 그 콧구멍, 아이고, 콧구멍 나 이렇게 또 열, 넓은 것도 처음 보네. 그거 줄이려면 꽤나 손대야 되겠는데.
계속 충격적인 말씀만 하시네요.
이거 봐요. 그래도 그 이마에 주름이 없으니 얼마나 다행이에요. 아줌마들 여기 오면은 고칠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 응?
여기 오기 전까진 그래도 제 코가 이렇게 낮고 짧은지 몰랐는데요. 밖에 손님들 보니까 높은 데도 다시 하려고 왔대요.
그 원래 이제 성형수술이라는 게 이거 저 마약 같은 거야. 한번 고쳐서 마음에 들면 그 이상하게 자꾸 자꾸 또 오게 되고, 여기도 고쳐서 여기도 저 이렇게 돼요.
그럼 전요? 우선 코부터 할까요?
심각한 게 코니까, 음, 그래, 지금 날짜를 좀 잡아보자고.
눈에 대한 콤플렉스가 너무 심해서요. 어딜 돌아다니기가 싫어요.
에이, 당연하지. 누가 다 자기만 쳐다보는 것 같고 아주 신경이 거슬리지.
아니, 선생님 이해해 주시는군요. 저는 남자가 성형수술을 받으러 왔다고 내쫓으실 줄 알았어요.
아이, 내 밥줄인데 내가 왜 그러겠나. 그나저나 학생 턱 말이야.
아니, 이게 왜요?
깎아야겠어. 아주 심각해요.
하, 너무 사각턱이죠.
사각턱은 이 저 고집스러워 보인다고. 하는 김에 하나 더 하지 그래.
그럼요. 우선 쌍꺼풀 수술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는 턱도 좀 깎죠.
그래 그래 그러자. 자, 자 날짜를 좀 잡을까?
코 수술한 지 육 개월이 지났다. 이젠 아무도 내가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붓기도 가라앉았고 너무너무 예쁘게 됐다. 오늘은 드디어 미팅하는 날. 난 자신감이 마구마구 생긴다.
이 눈을 수술했다는 게 자존심도 상하고 그랬지만 하고 나니까 많이 괜찮아졌다. 몰라보는 친구들도 많아졌다. 이제 컴플렉스는 버려야지. 어, 윤진 씨는 코가 참 잘생겼네요. 어, 무슨 탤런트 코같이 어떡해요?
아이, 뭘요. 찬수 씨는 눈이 참 인상적이에요. 집안이 전부 그렇게 쌍꺼풀이 팍 졌나 보죠?
아, 팍이요? <laughs> 아, 뭘요?
이상하다. 아니, 왜 자꾸 코 얘기를 하지? 내가 코 수술한 걸 찬수 씨가 혹시...
아니, 아니, 눈 얘기는 왜 하는 거지? 혹시 내가 수술받은 걸 아는 게 아닐까? 그럴 리가. 칼자국도 거의 없어졌는데.
<laughs> 요즘에는요, 성형수술이 참 유행이에요.
예, 아, 그렇죠. 아, 전 그런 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부모님이 물려주신 대로 생긴 대로 사는 게 낫지 않나요?
어, 그럼요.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갖고 계시군요.
어머, 그러세요?
예.
아, 전 이 땅에요, 성형외과라는 거 그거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내 턱만 깎은 다음에 없어져도 상관없지만.
하긴 뭐 내 턱만 깎으면 없어진다 해도 무슨 상관이 있겠어.
자, 이렇게 붕대를 감았으니까 내일 모레 와서 풀면 돼요.
선생님, 제 턱 수술 잘 됐겠죠?
네, 이거 의심이 많기는. 완벽하게 깎았어요. 예, 신경 쓰지 말고 내일 모레 날짜만 딱 맞춰서 와요.
아, 예.
알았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 약 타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휴, 약 타는 사람이 꽤 많네. 어머, 저 남자는 어쩜 찬수 씨하고 똑같은 잠바를 입었을까?
어? 아니, 쟤 꼭 윤진이처럼 생겼네?
저 남자도 턱 수술을 했나 보지. 얼굴을 붕대로 둘렀으니 확인할 길이 있나?
아이고, 저 여자도 했구만. 요새 여자들은 안 하는 여자가 없다니까.
이윤진 씨 약 타세요. 그리고 김찬수 씨 삼 일치 약 타가세요.
어머, 찬수 씨!
아니, 윤진 씨도 그럼 여기서?
아니, 이럴 수가.
팔 떨어지겠어요. 자, 약봉지 바꾸고 놀래요.
아.
솔직히 말해. 턱 말고 어디 또 했어?
진짜 턱만 깎았다니까. 조금 길어서.
아직도 거짓말 할래? 다른 데도 했잖아.
아니, 정말 안 했어.
그 코. 코가 수상해. 너무 높아.
그러는 찬수 씨는 그 눈 말이야. 어쩜 그렇게 뚜렷하게 졌어?
뭐, 나는 턱을 좀 다쳐가지고 그것도 다쳐서 턱만 좀 했을 뿐이다.
내가 믿을 것 같아? 그 말은?
어이구, 나야말로 배신당한 기분이야. 내가 사귀고 있는 여자가 서...
누군? 찬수 씨가 그렇게 수술을 많이 한 남자인지 정말 상상도 못했어.
어, 그래. 좋아. 그럼 우리 헤어져.
어, 누가 할 소리? 나도 그 얘기하려고 했어. 잘 가.
너 먼저 가.
찬수 씨가 먼저 가. <laughs> 난 여기 좀 있다가 갈 거야.
너 우니?
상관하지 마.
야, 울 것까지는 없잖아.
내가 우는 건 코 낮은 사람만이 알 거야. 얼마나 콤플렉스가 심했는 줄 알아? 사람들이 내 코만 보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친구들이 코 얘기만 해도 나하고는 상관없는 얘기더라도 코라는 단어만 나오면 주눅이 들었다고. 누군 태어날 때부터 코가 낮게 되길 바랐겠어? 아니야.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나는 코 때문에 열등감이 너무너무 심했단 말이야. 심지어는 어떤 친구는 너 아프리카에서 왔냐? 어? 어째 그렇게 코평수 넓은데 코는 그렇게 낮냐? 그러는 거야. 난 좀 변하고 싶었다고.
아, 윤진아, 넌 어쩜 나하고 그렇게 똑같니?
찬수 씨도 그랬어?
내가 원래 눈이 좀 그랬어. 그래서 사람들이 눈 얘기만 하면은 어디론가 피하고 싶었어.
그래도 찬수 씨는 코는 잘생겼잖아.
너도 눈은 정말 예뻐.
정말? 내 생각에 찬수 씨 수술 안 했어도 괜찮았을 거야.
너도 그래. 아, 왜 우린 그 전에 못 만났을까?
찬수 씨, 아깐 내가 너무 흥분했나 봐.
<laughs> 나도 마찬가지야.
그럼 우리 저녁이나 먹으러 갈까?
어, 그럴까? 아, 야, 저 그러고 싶은데 내일 모레 붕대나 풀고 나서 먹으러 가자.
왜?
야, 지금도 사람들이 계속 쳐다본다.
그러네. 그럼 찬수 씨, 내일 모레 봐.
음, 그래, 조심해서 가.
안녕.
안녕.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짧은 하루에 몇 번씩 같은 자리를 맴돌다 때론 어려운 시련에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꿈꾸던 사랑도 언제나 같은 자리야. 시계추처럼 흔들린 나의 어릴 적 소망들도 그렇게 돌아보지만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겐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별밤 창작극장 환상 속의 얼굴. 지금까지.
극본 성소연, 음악 박종규, 효과 차부한 엄기혁, 기술 서기봉, 연출 조형재 고성호. 나오는 사람들 윤진, 탤런트 심은하, 찬수, 탤런트 박형준, 의사 성훈 선생, 별밤지기 이문세였습니다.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꿈꾸던 사랑도 언제나 같은 자리야. 시계추처럼 흔들린 나의 어릴 적 소망들도 그렇게 돌아보지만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겐 가고 싶은 길이 있어.